이것도 블랙박스가 좀 안 좋네요. 택시입니다. 법인 택시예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신호대기 중입니다. 횡단보도에 보행자 신호가 들어왔어요. 보행자가 건너갑니다. 좀 이따 이쪽에서도 한 사람이 건너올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갑니다. 뭐야? 금방 뭐예요? 다시. 자, 보행자 신호인데 신호위반하는 차. 와, 보행자 있는데. 근데 이쪽 보행자는 그래도 여유가 있죠. 근데 이쪽 보행자가요, 이쪽 보행자한테 조심해! 조심해! 그래서 빵빵빵! 아! 어이구, 깻잎 한 장보다 넓고 배추 한 단? 이분이요, 스마트폰 보면서 걸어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 차 오는 거 못 보네? 저 차 와요? 차 와요? 이야. 이분께서는 그 아들, 딸들에게 니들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 켜줘서 건너더라도 핸드폰 보지 마. 저렇게 신호위반하는 차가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안심하지 말고 언제든지 안심이라는 건 없는 거야. 항상 조심해야 돼. 라고 말씀하신답니다. 이야, 스마트폰 차 없는 데서는 괜찮습니다. 아무리 보행자 신호를 하더라도 보행자 신호잖아요. 이거 맞죠? 보행자 신호 맞죠? 저렇게 신호위반 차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행 중에 스마트폰 보는 거, 학교 운동장에서 어린이 놀이터에서 차 없는 데서 산책하면서는 보면서 걸어도 되지만은, 그러나 횡단보도 건널 때는 조심하십시오. 근데 금방 신호위반한 차, 그 차 번호판이 안 보여요. 블랙박스가 너무 안 좋아서. 이분은 아이고 저희 이거 법인 택시인데요. 법인 택시에도 블랙박스 좀 제대로 된 거 달아줬으면 좋겠네요. 네, 사장님 블랙박스 제대로 달아서 억울할 일 없고 또 저렇게 못된 차들은 공익신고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세요.